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 오빠가 집에 찾아와서 말을 꺼냈습니다. 하필 제가 2주간 출장을 가야 하거든요. 뭐? 2주씩이나 출장을 간다고? 어디로 가는데? 그게 이번에는 싱가포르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오빠가 난감하다는 표정으로 둘러봤는데요. 엄마가 오빠를 한바탕 심하게 나무랐습니다. 넌 참 융통성도 없다. 그렇잖아도 속 시끄러 죽겠는데 다른 데도 아니고 이럴 때 무슨 출장을 간다고 난리야. 지금 상황이 상황인데 회사에다 얘기를 좀 해볼 수도 있는 거잖아. 부부라는 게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함께 해야 하는 건데 지금 이 와중에 출장을 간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게 작년에도 장모님이 편찮으셔서 제가 가야 하는 출장을 다른 직원들이 다녀왔거든요. 벌써 3번이나 양보해준 거라 더 이상 양보해달라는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하긴 그건 또 그렇긴 하네. 그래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2주씩이나 자리를 비우면 유정이가 많이 힘들어할 텐데 걱정이다. 유정이는 아직도 많이 힘들어하지? 네, 아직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렇겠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가 그리 됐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아마도 한동안은 계속 힘들어할 거야. 그러니 네가 옆에서 잘 챙겨주도록 해. 그나저나 출장은 언제 가는 건데? 3주 후에 가는데 사실 저 없는 동안에 유정이 좀 부탁드리려고 왔어요. 오빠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사실 안 싸던 어르신이 암으로 투병하시다 돌아가셨거든요. 그 뒤 세연이는 충격으로 병원에 휴직계까지 낸 채 두문 불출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오빠가 출장을 간다고 하니 엄마가 걱정 섞인 눈으로 오빠를 바라봤습니다. 물론 우리가 자주 가서 들여다보기 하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지금은 혼자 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걱정이다. 제 생각에도 지금 혼자 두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말인데 제가 출장 가 있는 동안에 유정이를 여기서 지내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화들짝 놀라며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엄마 말대로 지금 혼자 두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요. 그러니까 출장에서 돌아올 때까지만 유정이 좀 부탁드릴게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2주씩이나 간다면서 얘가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네. 저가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다 부탁할 데가 없어서 그래요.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서 지내라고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절대 안 돼. 원래가 며느리랑 시어머니는 가끔씩 안부만 묻고 지내는 게 딱 좋은 거야. 근데 2주씩이나 같이 살라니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엄마의 얼굴은 곧 나가 자빠질 듯한 사색으로 뒤덮여 있었는데요. 오빠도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다는 듯한 표정이었기에 순간 집안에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을 만큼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곧 그 정적을 깨고 할머니가 입을 떼셨어요.
애미야, 너 혹시 그거 다 들으라고 하는 소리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가 지금 시어머니랑 며느리는 안부 정도만 묻고 지내야 한다며. 어머님이야말로 언제는 제가 고모보다 더 딸 같다고 하시고는 서운하게 말씀하시네요. 어머님이랑 제가 고부 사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그건 그렇긴 하네. 할머니가 멋쩍은 표정으로 뒷머리를 긁적이며 웃어 보이시다가는 마치 다른 방법이 떠올랐다는 듯이 입을 떼셨어요. 애미야, 네가 정도 많고 그런 사람이잖니. 근데 가족이라고는 우리밖에 없는 유정이를 나몰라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지금 혼자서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니 나는 유정이를 데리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물론 저도 안쓰럽긴 하죠. 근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2주씩이나 같이 있다 보면 이래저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니까요. 특히나 유정이처럼 똑똑한 애는 맞추기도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게 적당히 똑똑해야지. 어머님이랑 저는 허구한 날 고스톱 이야기에 드라마 이야기만 하는데 우리랑 대화나 통하겠어요? 우리도 우리인데 유정이도 엄청 답답해할걸요? 애가 말이 없어서 그렇지 참 착해 보이던데. 그 말 없다는 거 자체가 우리가 불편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내 친구 며느리도 좋은 대학 나왔다고 내 친구를 그렇게나 무시한다잖아요. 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무시한다고? 그렇다니까요. 혜숙이라고 그때 우리 집에 왔던 그 친구 있잖아요. 걔 며느리가 지 잘났다고 아주 혜숙이를 그렇게나 무시한다잖아요. 엄마가 몸까지 부르르 떨며 말했는데요. 유정이는 명문대를 나온 게 아니잖아. 지방에 있는 어디 학교 나왔다며. 그럼 안 그러지 않겠어? 어머님, 한의대 갈 성적이면 명문대에 가고도 남았겠죠. 한의대가 그렇게나 공부를 잘해야 가는 곳이야? 그럼요. 웬만한 성적으로 한의대 가기 힘들죠. 암튼 우리랑 대화가 안 통할 게 분명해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드라마 보고 시시석거리고 있으면 얼마나 한심하다고 생각하겠어요. 그러다 보면 드라마도 눈치 보면서 봐야 하고 여간 불편한 게 아니잖아요. 하긴 그렇긴 하겠네. 그렇게 똑똑하면 대화가 안 통하긴 하겠다. 엄마가 드라마를 못 볼 수도 있겠다는 말을 하던 순간 할머니 표정도 급속도로 어두워져 있었는데요. 사실 새언니 직업은 한의사입니다. 오빠가 발목을 접질러서 한방병원에 갔다가 새언니와 인연이 됐는데요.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서로에게 호감이 갔다네요. 물론 오빠가 1년 넘게 새언니에게 정성을 들였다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적절하게 잘 처신을 한 모양으로 새언니도 오빠를 좋아하게 됐답니다. 결국 둘은 만난 지 3년 만에 결혼을 했고요. 하지만 엄마는 한의사 새언니가 불편하다며 만남을 최대한으로 줄였어요. 명절에도 점심을 먹자마자 곧장 새언니 친정으로 가라고 등을 떠밀다시피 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오빠와 새언니가 결혼한 지 2년이 다 되어갔지만 집에 와도 새언니와는 서먹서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나 새언니도 말이 많지 않다 보니 가족들 모두 새언니 눈치를 살피기 바빴으니까요.
하지만 아빠는 그런 것을 전혀 상관하지 않았는데요. 새언니가 잘못을 할 때마다 거침없이 잔소리를 하기도 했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곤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은 오빠랑 새언니가 결혼을 하고 난 뒤 사돈어르신 첫 생신을 앞두고 엄마가 오빠에게 전화를 했어요. 오늘 저녁에 집에 좀 들러. 우리 여행 와서 못 가는데요. 돌아가면 그때 갈게요. 뭐? 여행? 내일이 사부인 생신이던데 니들 제정신이야? 내일이 장모님 생신이라고요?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가족이 많은 것도 아니고 우리라도 잘 챙겨야 할 것 같아서 전에 유정이한테 물어본 적이 있었지. 근데 여행 중이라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사부인 생신을 깜빡할 수가 있어. 니들 때문에 속이 터져서 못 살겠다. 우선 제가 장모님께 전화 드릴게요. 근데 본가에는 왜 들르라고 하신 거예요? 왜긴 왜겠어. 사부인 선물 드리려고 사놨으니까 가지고 가라고 그런 거지. 내가 니들 결혼 전에 뭐라고 했어? 사부인 생신이랑 바깥 사돈 기일은 꼭 챙기라고 했잖아. 자식이 많은 것도 아닌데 한심하다 한심해. 엄마가 오빠에게 쏘아붙이고는 전화를 끊어버렸는데요. 옆에서 듣고 계시던 아빠 표정이 돌처럼 굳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오빠와 새언니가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본가로 불렀고 아빠가 불같이 호통을 치셨어요. 니들이 지금 제정신이야? 자식이 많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사부인 생신을 잊을 수가 있어? 잘못했습니다. 오빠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을 하자 아빠가 새언니를 몰아붙였습니다. 사부인이 유정이 너를 얼마나 힘들게 키우셨는데 어머니 생신을 깜빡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니들이 결혼했으면 우리 집안 사람도 되는 건데 이건 우리 얼굴에 먹칠을 한 거나 다름없는 행동인 거야. 한 번만 더 이런 행동하면 둘 다 가만 안 놔둘 참이니까 그런 줄 알아. 나는 이 집안 가장으로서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하는 꼴은 절대 못 본다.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잘못했습니다. 새언니가 기겁을 한 채 눈물까지 쏟았고 잠시 후 오빠와 새언니가 돌아갔는데요. 엄마가 걱정스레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아무리 그래도 며느리한테 말을 너무 심하게 한 거 아닌가 싶어. 혼날 짓을 했으면 혼이 나야지. 심하긴 뭐가 심하다고 그래. 내가 들어보니까 요즘 시부모가 며느리한테 잔소리하고 그러면 난리가 나는 세상이라고 하더라고. 한마디로 며느리는 자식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몰아붙였으니 혹시 나중에 탈이 나는 거 아닌지 걱정이 돼서 그렇지. 자식이 잘못을 했으면 부모가 따끔하게 혼을 내고 올바른 길로 이끄는 게 맞는 거지. 그럼 잘못을 해도 그냥 보고만 있으란 말이야. 난 절대 그렇게 못해. 다른 것도 아니고 홀로 키워주신 어머니 생신을 깜빡할 수가 있어. 그런 건 호되게 혼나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냥 우리 아들만 불러서 뭐라고 하는 게 낫지 않았냐 그런 말인 거지. 결혼했으면 며느리도 자식인데 무슨 상전도 아니고 뭔 눈치를 그렇게 보고 난리야. 난 앞으로도 이런 일 있으면 꾸짖기도 하고 그럴 참이니까 그런 줄 알아. 아빠가 단호하게 말하자 할머니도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나도 아범 생각이랑 같은 생각이야. 며느리도 자식인데 잘못을 했으면 당연히 혼도 나고 그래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래도 며느리가 놀랐을까 봐 그렇죠. 엄마가 한동안 아빠와 할머니 눈치를 살폈고 잠시 후 두 분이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엄마가 저를 데리고 제 방으로 들어가서 말을 꺼냈어요. 수빈아, 네가 유정이한테 문자 좀 넣어봐. 새언니한테 문자를? 아까 네 아빠가 무섭게 화를 냈잖아. 그러니 얼마나 놀랐겠어. 괜찮은지 한번 문자 좀 넣어봐. 엄마가 하면 되지 왜 나한테 시키고 그래. 얘가 이렇게 생각이 없어. 지금도 네 아빠가 한바탕 난리를 쳤는데 시어머니 내가 연락을 하면 얼마나 불편하겠어. 근데 내 생각에도 오빠랑 새언니가 잘못한 게 맞는 것 같구만. 뭘 그렇게 걱정을 하고 그래. 글쎄 문자 한번 넣어보래도 그런다. 엄마 말에 새언니에게 문자를 넣었더니 바로 전화가 왔기에 엄마가 화들짝 놀란 채 저를 재촉했어요. 얼른 받아봐. 네 언니, 잘 들어가셨어요? 네 아가씨, 우리 때문에 집안 시끄럽게 해서 너무 죄송하네요. 아버님 아직도 화 많이 나 계시죠? 아니에요. 우리 아빠가 원래 화가 나면 순간 버럭하시지만 금방 다 잊어버리는 성격이시라 아마도 금방 잊으실 거예요. 근데 언니는 괜찮은 거예요? 제가 왜요? 아니, 아빠가 너무 화를 많이 내신 것 같다고 엄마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잘못한 게 맞잖아요. 저는 오히려 아버님이 막 크게 화내주셔서 더 든든하고 그랬는걸요? 아빠가 화를 내서 오히려 든든했다고요? 제가 놀란 목소리로 묻자 새언니가 쑥스러운 듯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빠가 안 계셔서 그런지 아버님께서 그래주시니까 오히려 많이 든든했는걸요. 그냥 온전한 진짜 가족이 생긴 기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아가씨도 이렇게 연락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새언니가 알 수 없는 말만을 한 채 전화를 끊었기에 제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큰 불만이 없대. 아니지. 오히려 아빠한테 많이 고마웠다 그런 말인 것 같은데. 네 아빠가 호통을 쳤는데 고마웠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도 잘은 모르겠고 확실한 건 화가 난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다는 말이야. 제 말에 엄마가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는데요. 새언니의 뜻밖의 말에 많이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엄마는 새언니 눈치를 많이 봤고 되도록이면 새언니와 마주치지 않으려 노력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오빠가 새언니를 본가에 데려다주고 출장을 간다는 말에 엄마가 경기를 하다시피 했어요. 절대 안 되니까 그런 줄 알아. 하루 이틀도 아니고 2주씩이나 어떻게 같이 지내. 거기다 우리 집은 할머니까지 계신데 그건 아니지. 엄마가 할머니 핑계를 댔지만 할머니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답하셨어요.
나 때문이라면 나는 괜찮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유정이가 딱해서 그래. 할머니가 엄마 눈치를 살피며 말했고 아빠도 할머니 편을 들었습니다. 그냥 우리가 데리고 있자고. 그동안 지켜보니까 유정이가 꿍한 성격도 아닌 것 같아서 불편할 것도 없을 것 같던데. 그걸 당신이 어떻게 안다고 그래? 지금까지 나한테 몇 번 혼났는데 아무렇지도 않잖아. 딱 보니 똑똑해서 그런지 잘못한 걸 바로 깨닫고 뉘우치고 그렇더라고. 그런 성격이면 데리고 있어도 괜찮을 거야. 할머니와 아빠가 계속 설득을 했고 오빠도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유정이도 혼자 있는 건 싫다고 여기서 지내고 싶다고 했어요. 유정이가 직접 그랬단 말이야? 너 지금 거짓말하는 거지? 아니에요. 진짜 그랬어요. 아무래도 그동안 유정이는 장모님이랑 단둘이 살았다 보니까 시끌시끌한 우리 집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암튼 유정이도 좋다고 했으니까 출장 가기 전에 유정이 짐 여기로 옮길게요. 오빠가 후다닥 뛰쳐나갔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오빠가 새언니 짐을 옮기기 시작했고 출장 가기 3일 전부터 우리 집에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새언니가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요. 정말 뜻밖에도 아빠와 새언니가 참 잘 맞았거든요. 새언니가 아빠를 많이 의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새언니의 우울한 감정도 조금씩 희석되어 갔으니까요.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일을 몇 가지만 말해보자면 어느 날 아빠가 장례식장에 가셨다는데요. 집에 돌아올 때쯤 엄마에게 전화를 했던 모양으로 엄마가 새언니에게 말했다네요. 유정아, 나 지금 뭐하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초인종 누르면 소금 좀 준비하고 있다가 몸에 뿌려드려라. 소금을 몸에 뿌리라고요? 원래 상갓집 다녀오면 소금 뿌리는 거잖니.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그래? 하긴 뭐 모든 집에서 그러진 않으니까. 어쨌든 아버지 들어오시면 몸에다 냅다 소금을 뿌려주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소금만 뿌리면 된다는 거죠? 글쎄 그렇다니까. 주방에 가면 소금이 있을 거야. 알겠어요. 내내 우울해 있던 새언니 목소리가 쾌활하게 느껴졌다는데요. 그때까지도 엄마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예상치 못했다네요. 그런데 잠시 후 아빠가 놀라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고 엄마가 급히 밖으로 뛰쳐나갔더니 아빠와 새언니가 말다툼을 하고 있더랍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상갓집 다녀오시면 소금을 뿌려야 한다면서요. 이 정도면 된 거죠? 아니 이게 다 뭐야? 아빠가 울상을 지으며 서 계셨다는데 아빠 머리부터 온몸이 소금 범벅이 되어 있더랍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새언니가 아빠에게 말을 했다네요. 아버님, 앞뒤로 골고루 잘 뿌려야 되니까 뒤로 좀 돌아보세요. 아니 내가 소고기야? 뭘 앞뒤로 골고루 잘 뿌려. 그리고 그 소금은 뭐야? 소고기 구울 때 쓰는 소금 아니야?
아빠가 울상을 짓고 계셨고 그 모습을 보다가 엄마가 화들짝 놀라서 물었다네요. 유정아, 너 소금 뿌리라고 했더니 도대체 무슨 소금을 뿌린 거야? 주방에 허브솔트 있길래 그거 뿌렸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골고루 빠짐없이 뿌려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꼼꼼히 뿌리려고 하니까 엄청 힘드네요. 아니, 굵은 소금을 뿌려야지. 아버지가 소고기도 아니고 허브솔트가 웬 말이야. 거기다 무슨 소고기 굽듯이 그렇게 소금을 뿌리면 어떡하니. 엄마도 울상을 지었다는데요. 알고 봤더니 새언니가 허브솔트를 가지고 마치 소고기 구울 때 뿌리듯 와이셔츠 안쪽까지 솔솔솔 빠짐없이 뿌리고 있었다네요. 네? 소고기요? 그제서야 새언니가 아빠 모습을 보고 배까지 움켜잡고 웃었다는데요. 소금을 어찌나 많이 뿌렸던지 소금에 절인 소고기가 된 것 같았다네요. 유정이, 너는 대체 한의대에 어떻게 간 거야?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당신 말처럼 내가 무슨 소고기도 아니고 소고기 구울 때 뿌리는 것처럼 꽃소금을 뿌리면 어떡해? 아버님, 꽃소금이 아니라 허브솔트라니까요. 됐어. 어휴, 이게 웬 난리야. 액땜하려고 뿌리라고 했더니 귀신도 놀라서 도망가겠다. 그러게 말이야. 귀신도 식겁하고 도망가겠다. 부모님 대화를 들으며 새언니가 배까지 움켜잡고는 바닥에 떼굴떼굴 구르기까지 했다네요. 그날 회식이 있어서 늦게 집에 갔더니 엄마가 기가 막히다는 듯이 제게 설명을 했습니다. 유정이가 말이야, 소금을 뿌리라고 했더니 그 허브솔트를 가지고 와서는 구석구석 솔솔솔 조심스레 뿌리고 있지 뭐니. 아니, 머리에는 왜 그렇게 집중적으로 뿌리고 있는 거야. 어찌나 기가 차던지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니까. 진짜 그랬단 말이야? 글쎄 그랬다니까. 그리고는 한참을 떼굴떼굴 구르다가 잠이 들었어. 한의사라 막 어깨에 힘주고 그럴까봐 걱정했더니만 심각한데 착오였던 것 같아. 어쩐지 한의사가 네 오빠랑 결혼한다고 할 때부터 뭔가 이상하긴 했어. 오빠가 어디가 어떻다고 그래. 네 오빠 성격이 막 치밀하거나 완벽하거나 그렇진 않잖아. 이래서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는 거야. 둘이 하는 짓이 완전히 똑같다니까. 엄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혀를 내둘렀습니다. 그 모습에 저도 웃음이 터져나왔는데요. 새언니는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까칠한 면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어느 날은 부모님과 할머니가 친척 결혼식이 있다며 지방에 다녀온다고 하자 새언니도 따라가겠다고 했다네요. 저도 같이 가고 싶어요. 지방이라 차를 오래 타야 할 텐데 괜찮겠어? 저는 엄마랑 단둘이 살았다 보니까 친척들도 많지 않아서 친척들 결혼식하고 그러는 게 부럽고 했거든요. 별게 다 부럽다 그러네. 근데 거기 가서 엉뚱한 짓 하면 안 된다. 사람들이 한의사 며느리 봤다고 다들 그러고 있는데 네가 엉뚱한 짓을 하면 이미지가 완전 깨질 거 아니야.
아빠가 걱정스레 말을 하자 새언니가 결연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는데요. 내려가는 도중 휴게소에 들르고 했더니 새언니가 마치 여행을 하는 것처럼 즐거워했다네요. 그런데 잠시 후 차가 막혔고 아빠가 졸기 시작하자 급히 휴게소를 들렀다는데요. 휴게소에 차를 세우자마자 새언니가 가방에서 침을 꺼내서 아빠 어깨에 냅다 꽂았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할머니가 감탄한 채 말씀하셨고요. 유정아, 거기가 그 혈자리 그런 거니? 거기에 침을 놓으면 안 졸리는 거야? 한의사라 뭐가 달라도 다르구만. 아니요. 아버님이 졸음운전 하시는 것 같아서 졸음 깨시라고 그냥 아무데나 찌른 거예요. 뭐? 혈자리도 아닌데 막 찔렀단 말이야? 너 한의사 맞는 거냐? 나 잘못되는 거 아니지? 아빠가 버럭 외치자 새언니가 웃으며 대답했다네요. 아버님, 지금 잠이 확 깨셨잖아요. 그럼 된 거잖아요. 아무래도 한의사 면허증이 있는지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 너 어디 가서 절대 그러지 마라. 내가 너 때문에 불안해서 못 살겠다. 아빠와 새언니가 티격태격하자 할머니가 조용히 한마디를 하셨다네요. 허구한 날 티격태격해서 누가 보면 아빠랑 딸인 줄 알겠어. 아무리 봐도 전생에 둘이 부녀지간이었던 게 분명해. 그러게 말이에요. 어떻게 된 게 딸보다 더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그날 결혼식에서 아빠가 새언니 가방을 빼앗다시피 하면서 조용히 말했다네요. 너 여기서는 막 침 꽂고 그러면 안 되니까 제발 좀 처신이 있어야 한다. 알겠어? 알겠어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두 사람 대화에 할머니가 박장대소를 했답니다. 그렇듯 아빠와 새언니는 이상하게 잘 맞았는데요. 아빠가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새언니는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은 너무나 신기해서 새언니에게 묻기도 했습니다. 언니는 우리 아빠 안 무서워요? 아버님이 무섭긴 왜 무서워요? 우리 아빠 회사에서도 무섭다고 소문났다고 했거든요. 오빠랑 나도 가끔은 무서워서 말 잘 못하는데 언니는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요. 제 말에 새언니 입에서 놀랄만한 말이 새어나왔는데요. 새언니가 대수롭지 않다는 표정으로 말을 꺼냈거든요. 그게 아버님이 화를 내시긴 해도 우리가 미워서 내시는 게 아니잖아요. 아버님이 참 따뜻한 분이시거든요. 그게 그냥 느껴져요. 그게 느껴져요? 네, 가족을 엄청 사랑하시는 게 딱 느껴지는걸요? 새언니는 저보다 아빠를 더 많이 알고 있는 듯 해보였습니다. 그 뒤에도 새언니와 아빠는 티격태격 했는데요. 엄마의 예상과는 다르게 새언니는 드라마도 참 잘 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할머니가 TV를 켠다고 하자 새언니가 아빠를 빤히 바라보자 아빠가 화들짝 놀라며 물었어요.
사람을 왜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야? 또 뭔 말을 하려고 그래? 그게 제가 유튜브에서 우연히 봤는데 그 리모컨을 머리에 대고 누르면 반사가 돼서 TV가 켜진다고 하거든요. 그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요? 뭐야, 그러니까 아범 같은 대머리에 대고 리모컨을 누르면 반사가 돼서 TV가 켜진다고? 그게 정말이야? 그랬다니까요. 진짜로 켜지더라니까요. 할머니와 새언니가 신기하다는 듯이 말을 하자 아빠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진 채 소리치셨어요. 너 지금 내가 대머리라고 놀리는 거지? 설마 제가 아버님을 놀리겠어요? 다만 저는 그게 진짜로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하다는 거죠. 그렇네. 나도 궁금하다. 그러니까 한번 되나 안 되나 해보자. 어머니까지 왜 그러세요? 그리고 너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했다는 애가 그런 걸 믿고 앉았어? 그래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요? 진짜로 반사가 돼서 TV가 켜졌단 말이에요. 새언니가 리모컨을 집어들자 아빠가 화들짝 놀라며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가버렸고 새언니가 문을 두드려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할머니와 엄마가 박장대소를 했고요. 그러면서 그새 새언니가 진짜 많이 변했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거든요. 물론 여전히 사돈어르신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긴 했지만 가족들 사이에 있다 보니 자연스레 잊고 지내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낮에는 할머니와도 참 잘 지냈는데요. 할머니가 새언니한테 고스톱도 가르쳐주면서 할머니도 더욱 즐거워하셨거든요. 어느 날은 퇴근 후 집에 갔더니 할머니와 엄마 그리고 새언니까지 고스톱 삼매경에 빠져있는 모습에 놀란 채 물었어요. 뭐야, 설마 하루 종일 고스톱 친 거야? 넌 조용히 좀 해봐. 알고 봤더니 쟤가 타짜 저리 가라더라니까. 스승님, 과찬이십니다. 이게 다 스승님께 잘 배운 덕분 아니겠습니까? 스승님? 지금 나보고 말한 거야? 그럼요. 스승님 덕분에 제가 이제 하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새언니 말에 할머니께서 박장대소 하셨습니다. 그 뒤에도 새언니는 가족들과 참 잘 지냈어요. 그리고 오빠가 출장에서 돌아오고 몇 달 뒤 새언니의 임신 소식이 들려왔고 얼마 있으면 병원에 다시 출근을 해야 한다며 합가를 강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아빠가 결사반대를 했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고 합가를 했는데요. 이삿짐이 들어오자 아빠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입을 떼셨어요. 암튼 말도 엄청 안 듣는다니까. 라는 말에 다같이 숨죽여서 웃음을 참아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오빠와 새언니는 합가를 했고 그 뒤에도 아빠와 티격태격 하는 듯 해보였지만 두 사람은 참 잘 지냈습니다. 물론 출산을 하고 난 뒤에는 조카로 인해 집안의 웃음이 끊이질 않았고 그렇게 새언니는 다시 병원에 출근을 했습니다. 문득 며칠 전 퇴근해서 집에 갔더니 새언니가 아빠와 엄마에게 침을 놓아드리고 있었는데요. 아빠가 새언니에게 말했어요.
너 혈자리 잘 찾고 있는 거 맞는 거지? 한의사인데 설마 혈자리를 못 찾을까 봐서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혈자리고 뭐고 냅다 찌르는 거 보고 내가 얼마나 시겁했는데 널 믿을 수 있겠어? 자꾸 의심하시면 아프게 할 수도 있으니까 말 조심하셔야 할걸요? 잘못 찌르면 아버님 입 돌아갈 수도 있어요. 알았다, 알았어. 근데 의사가 환자를 협박하면 되겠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좀 의심이 된다니까. 두 사람이 또다시 티격태격 했는데요. 할머니가 또다시 박장대소를 하시는 모습을 보며 우리 가족 앞으로도 행복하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글 보내봅니다.